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교동 남광하우스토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2억 1천만 원입니다. 교동 대명늘푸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4,200만 원입니다. 교동 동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2천만 원입니다. 교동 로얄골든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5천만 원입니다. 교동 로얄라하나 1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9,200만 원입니다. 교동 로얄라하나 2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2,500만 원입니다. 교동 명지미래힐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3억입니다. 교동 성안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1,500만 원입니다. 교동 서울대명 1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입니다. 교동 성미모닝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2억 6,300만 원입니다. 교동 설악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교동 속초교동 블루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400만 원입니다. 교동 속초교동 시티프라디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교동 속초미소지움 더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3억 7천만 원입니다. 교동 현대 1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6,800만 원입니다. 교동 현대 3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금호동 금호로얄맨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3,500만 원입니다. 동명동 이편한 세상 영랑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동명동 속초 롯데캐슬 인더스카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4억 2천만 원입니다. 영랑동 동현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9,800만 원입니다. 조양동 계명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입니다. 조양동 동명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9,500만 원입니다. 조양동 부영 1, 동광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2억 2,500만 원입니다. 조양동 부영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1억 3,400만 원입니다.